네, 안녕하세요. 빅원입니다. 원래 낚시를 하려던 계획은 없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어제 사실 비가 왔었거든요. 네, 비가 오고 나서 지금 오늘 보니까 비도 오후에 그치고 날씨도 생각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잠깐 짬낚을 짬낚하려고 좀 잠깐 나왔거든요. 지금 여기는 지금 앞에 보이시죠? 요 모텔. 예. 금광지 자주 오시는 분은 아마 아실 거예요. 지금 수초들이 그리고 육초들이 좀 이렇게 많이 썩어 있는, 예, 죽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이런 수초라든지 지금 물을 상당히 많이 뺐네요. 지금 보니까. 예, 물을 상당히 많이 빼서 어우, 예. 지금 뭐 수심은 상당히 낮고요. 상류 쪽이라서 1m 정도 내외로 수심이 깊진 않은 것 같아요. 참, 예전에는 그래도 금강지가 참 고삼지 못지않게 여기도 참 잘 나오던 그런 곳이었는데 정말 그 한여름에 보면은 7월달 막 넘어갈 때 보면은 거의 저수율이 막 30%도 막 안 되는 그 정도까지 물을 빼더라고요. 그런 적이 몇 번 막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왔습니다. 짜치였나? 아, 입질이 한번 툭 들어왔는데 자꾸 이렇게 입질이 살짝 건드리긴 하는데 제대로 먹지는 못하네요, 지금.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예, 오, 야, 좋아. 예, 오, 사이즈 좋습니다. 예. 오, 어디로 가냐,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오, 오케이. 오, 드랙. 오, 안 돼. 안 돼. 오, 오, 야. 우후. 우후. 예, 오, 사이즈. 사이즈 좋네요. 오, 야. 오, 좋아. 사이즈 준수하네요. 빵도 좋고. 예, 좋습니다. 예, 금광지 배스입니다. 사이즈 준수하고요. 지금 보니까, 한 40, 한 2, 3? 예, 42, 3 정도 될 것 같네요. 예, 사이즈 아주 좋고요. 힘 좋고. 네, 그러면 바람도 지금 많이 불고 해서 그 낚시를 계속 또 하기에는 좀 힘든 상황인 것 같고요. 지금 이쪽은 궁금해서 제가 한번 왔는데, 원래 이쪽 그까지 물이 다 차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저수율 그 사이트를 확인을 해보니까 70%가 채 안 되더라고요. 한 68% 정도? 그리고 저쪽 이제 그 고삼지도 이제 70%가 채 안 되는 수위더라고요. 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한번 이렇게 낚시도 짬낚도 할 겸 그래서 필드에 나와봤는데 물이 좀 많이 빠졌네요, 진짜. 예. 그래서 무릎 장화 정도만 신으면 이쪽 그 연안 따라서 이렇게 쭉 걸어 들어가면서 뭐 낚시를 하기에 큰 무리가 없어요, 지금. 예. 아까 지금 여기 지금 그 아마 금광지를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아마 대본 보면 아실 거예요. 그 앞에 바로 앞에 카페 있고요. 예. 저쪽 이제 태양열, 예. 이쪽 있고, 그 다음에 저쪽 끝에 보이는 쪽이 이제 그 취수탑 쪽하고 이제 제방 쪽 이쪽이거든요. 그 취수탑 옆쪽도, 그 다음에 그 앞에 직벽 이쪽도 경사가 있긴 한데 내려가서 뭐 그 캐스팅을 하기에는 그래도 좀 비교적 괜찮은 상황인 것 같아요. 상류 쪽은 뭐 수위가 그래도 많이 낮아서 아까 제가 짬낚을 했을 때도 한 1m에서 1.5m 정도로 수위가 그렇게 높지는 않더라고요. 네, 확실히 물이 좀 배수가 많이 된 걸 느낄 수 있고요. 예.
워킹을 하는데 뭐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예. 활성도나 이런 거는 보니까 저도 아까 한 마리 놓치고 한 마리를 저 수몰나무 그 근처 연안 쪽 사이드에 붙여서 그 캐스팅을 하니까 이제 또 한 마리가 나와줬는데, 아까 보니까 여기 그 뭐 보팅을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셨었어요. 근데 이제 저쪽 반대편이랑 이쪽 이제 수몰나무 근처에서 보니까 한 두세 마리 정도 이렇게 낚아내시더라고요. 그런 걸 봤을 때는 어느 정도는 좀 배스들이 상류 쪽에 좀 많이 좀 어느 정도는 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네. 피딩 타임 때 오셔서 낚시를 하면은 그래도 조금 뭐 손맛을 좀, 예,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혹시라도 이제 그 금광지에 출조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빅원이었습니다.